108번 문제는 빈칸 채우기 문제이기 때문에 빈칸을 읽어보면서 차례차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부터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빗변의 길이가 C이고 둘레의 길이가 10인 직각삼각형 ABC가 있다. 다음은 직각삼각형 ABC의 빗변의 길이 C의 범위를 구하는 과정이다. BC를 A, 여기가 BC죠. 여기를 A, 그리고 CA를 B라고 하면 삼각형 ABC의 둘레가 10이므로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네요. 그러면 둘레의 길이가 10이기 때문에 저희가 AC를 B, BC를 A, AB를 각각 C로 놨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둘레의 길이인 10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물어본 가의 값은 A 더하기 B이기 때문에 여기서 C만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주게 되면 A 플러스 B는 10 마이너스 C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의 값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또 읽어보면 삼각형 ABC가 직각삼각형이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는 C제곱이다. 그래서 기역을 니은에 대입을 하겠대요. 그러면 기역에서 저희가 A 플러스 B의 값을 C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는데 이 값을 니은에다 대입한다는 건 니은식 중에서 A 플러스 B에다가 10 마이너스 C를 대입을 해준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게 되면 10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AB는 C제곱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AB에 대해서 정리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AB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오른쪽으로 넘겨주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AB는 C제곱 빼기 10 마이너스 C의 제곱이기 때문에 C제곱 마이너스 100 플러스 20C 마이너스 C제곱, C제곱이 없어지게 되고 마이너스 2AB인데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건 AB이기 때문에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주게 되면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게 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읽어보게 되면 A와 B를 두 실근으로 가지고 2차항의 계수가 1인 x에 대한 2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가x 플러스 나는 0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희가 가에서 구한 게 a 플러스 b의 값이었고 나에서 구한 게 ab 값이었습니다. Ab와 a 플러스 b를 여러분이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문제에서 a와 b를 각각 실근으로 하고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만들어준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쓰일 수 있는 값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거를 가 부분에는 이거는 두 실근의 합 부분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 값인 10-c를 넣어준 거고요. 나에는 두 실근의 곱인 마이너스 10c 플러스 50을 넣어준 겁니다. 그럼 이때 디귿, 그러니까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a와 b인데 a와 b는 무조건 실근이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직각삼각형 ABC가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식을 지금 한번 써보면 d는 10-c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0c 플러스 50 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면 c제곱 플러스 20c 마이너스 100이 되고요. 지금 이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근의 공식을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근의 공식을 써주게 되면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루트 2가 될 거고요. 그럼 C의 범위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루트 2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루트 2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빗변의 길이 C, 그러니까 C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C는 0보다 크거나 같다는, 0보다 크다는 조건까지 포함하게 되면 이 두 조건이 합쳐져서 가능한 C의 범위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루트 2가 되겠네요. 그것보다 크거나 같은 게 C의 범위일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 나, 그리고 다를 각각 다 구했기 때문에 25분의 K 곱하기 F2분의 9 그리고 G2분의 9를 곱한 값을 구해보면 일단 먼저 오른쪽 위에 쓰겠습니다. F C가 가이기 때문에 10-C죠. 근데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게 F2분의 9 값이니까 10-2분의 9 해서 2분의 11이 되고요.
GC가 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C 플러스 50입니다. 그러면 C 여기도 마찬가지로 2분의 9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G 2분의 9는 마이너스 45 플러스 50 해서 5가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에 알맞은 수가 K인데 K를 25로 나누라고 했기 때문에 25분의 K는 25분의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루트 2고 5로 양 위아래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5로 나눠주게 되면 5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2가 되겠네요. 이 세 값을 각각 곱해주게 되면 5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2 곱하기 2분의 11 곱하기 5, 그러면 5 없어지게 되고요. 2 여기서 없어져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되기 때문에 답은 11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답 찾아보면 2번이 답이 되겠네요.